네, 안녕하세요. 하정우입니다. 날씨 굉장히 눈도 많이 오고 되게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건대까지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참 오래 걸렸네요. 세 번째 작품 하기까지 오래 걸렸고, 그 사이에서도 그 기간 동안 뭐 여러 차례 어떤 작품을 선택을 했었고, 네, 이렇게 만들지는 못했지만 계속 고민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 로비라는 이 이야기, 로비를 하는 이야기를 딱 생각이 떠올랐을 때 이건 바로 무조건 네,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죠. 예, 뭐 물론 배우 입장으로 이 개봉을 앞두고 있는 것보다는 감독으로 개봉을 앞두고 있는 이 마음은, 이 심정은 굉장히 긴장되고, 네, 굉장히 싱숭생숭하죠. 네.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실 텐데 하정우표 코미디 기다리셨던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또 묵직한 메시지를 항상 담고 있는데 이번에 사실 본인이 연기를 하면서 본인이 컷을 해야 되는, 예, 감독과 배우를 병행하셨는데 어떻게 또 밸런스를 좀 맞추셨나요?
일단 여전히 제가 연기를 하고 컷을 하는 것은 굉장히 어색하고, 네, 좀 이상하더라고요. 네. 또 저보다는 그거를 바라보고 있는 주변에 있는 같이 연기를 하고 있는 배우들이나 스태프들이 더 어색해해서 일단 저 입장에서는 그냥 시침이 뚝 떼고 뭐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본인은 조금 어색하고 익숙치 않을 수 있지만 또 몰라요. 우리 배우분들 생각은 다를 수 있습니다. 굉장히 베테랑스러운 또 하정우 감독님의 모습을 봤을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우리 함께 하시는 배우분들 거수 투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정우 감독님 눈을 감으시고요. 네, 눈을 감으시면 되고요. 나는 솔직하게 하정우 감독을, 하정우 씨를 리스펙한다 생각하시는 분은 조용히 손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눈을 너무 어느 때보다 예, 감으시고요.
그 리스펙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을 구체적으로 감독으로서?
감독으로서 이번에 함께 해보니 감독으로서 리스펙한다 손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예.
하나, 둘, 셋. 아, 충격적인 결과. 아, 자, 아직 눈 뜨지. 자, 이제 손을 드신 분들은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자, 지금 하정우 감독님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 기자님들의 표정을 보면 기자님들도 적잖이 놀라신 좀 그런 표정입니다. 네, 네. 자, 기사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많이 궁금하실 텐데, 예, 오늘 이 결과를 통해서 또 다음 작품이 나올 수도 있고 이게 마지막 작품일 수도 있기 때문에 네, 그 결과는 직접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일밖에 모르는 사람이고 연구밖에 모르는 사람이죠. 근데 이제 4조짜리 국책 사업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로비의 판에 이제 뛰어들게 된 거죠. 근데 이 친구는 사실은 본인이 그런 국책 사업의 어떤 그런 그것을 이제 뭐라 그럴까, 그 참여를 할 때 광호란 인물이 없었더라면 아마 로비에 뛰어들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그 박병은 배우가 맡은 그 광호라는 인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더러운 판에 끼어들어서 처음 인생 처음으로 골프란 것을 골프채를 들고 이제 그 접대 골프에 네, 나가게 되는 인물입니다.
로비 골프에 참여를.
롤러코스터를 찍고선 네, 그다음에 두 번째 작품 허삼관을 찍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연출자로서 공백의 시간을 가졌었죠. 돌아보면 생각을 했었는데 무엇을 제가 잘 할 수 있을까, 연출자로서. 어떤 확실한 내가 알고 있는 것, 잘 느끼고 있는 것, 보고 싶은 것, 그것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계속 수년 동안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해왔던 것 같아요. 근데 그 고민이 계속 이어지면서 점점 뚜렷해지는 부분도 있었고 좀 걸러지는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연출자로서의 관객들과 만나는 저의 이 이야기의 이 표현 방식 자체는 난 블랙 코미디가 맞겠다. 롤러코스터 같은 그러한 캐릭터들이 모여서 어떠한 이야기를 나누는 그 안에 메시지가 무엇인가가 발견된다면 너무나 감사한 것이고, 어떠한 사건에 어떠한 일에 이 인물들이 모여서 다 각자의 욕망과 생각을 갖고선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방식이 저에게는 제일 살면서 제일 흥미로운 부분이고 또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이고 그러한 것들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세 번째 연출작을 결정을 했을 때 이러한 형태, 이러한 이야기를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자세하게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뭔가를 이제 창작을 한다라는 것이 저에게는 가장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는 것 같아요. 어쩌면 그러한 것이 어떻게 보면은 무의식적으로 생존 신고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편으로 하게 되고요. 그냥 뭐 겉으로 불현듯 그냥 생각이 또 드는 것은 그것이 어쩌면은 인간이 가장 사치스럽게 놀 수 있는 놀이가 아닌가라는 전 생각이 듭니다.
아마 그렇게 태어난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렇게 배워왔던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에게 그러한 모든 저의 활동과 저의 관심과 어쩌면 저의 지금까지 저를 만들어 온 모든 것이겠죠. 아마도 그것이 그냥 저의 전부가 아닌가, 살아가는 이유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독의 매력은 뭘까요? 연출의 매력.
그건 뭐 어렸을 때부터 가졌던 저의 꿈과 연결이 된 것 같아요. 뭔가 만들어낸 것, 뭔가 그것이 뭐 정제되어 있든 정제되어 있지 않든 서툴든 조금 좋은 거든 그냥 무언가를 만들어서 사람들과 관객들과 만나는 그 자체의 일의 과정이 저에게는 가장 큰 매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뭔가 창작물을 만들어내고 그것으로 인해서 관객들에게 다양한 해석과 생각을 만들어주는 것. 예, 로비도 아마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실 것 같습니다.